아, 하나 건졌어, 하나 건졌어.
안 찍어도 되겠네요.
이게 딱 조합이 돼야 돼, 이게.
나 아까 징거 먹고 이제 왔어.
진끼리, 진끼리. 팬이 준 담요에 있던 코끼리인데요. 이름을 진끼리로 짓기로 했어요.
아침에 분홍색이 색깔.
분홍색. 상큼한 거. 엠씨.
어떻게 빨리 가야지? 엄청 빨리 가야지.
야, 백, 백호, 백호.
아, 어떻게 빨리 가야 되나 넘어졌어요.
어? 아! 먹고 싶다.
아! 하고 왔지요.
어떻게 빨리 들어가야지?
우리가 갑자기 화려해졌네. 어. 잘 나왔어요?
아이,
오빠 새끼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오빠 지금 저희한테 화내신 거예요? 실망이야.
이걸
아, 완전.